이사야 육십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에 이어 오늘 본문은 장차 영화롭게 될 시온의 모습 장면이 언급됩니다. 먼저 십 절부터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 징벌을 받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했던 자들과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에 대하여 노하여 징벌을 하셨으나 하나님은 시온을 불쌍히 여기시, 여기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놀라운 점은 이제 이방인들이 시온의 성벽을 쌓을 것이며 이방인들의 왕이 시온을 섬긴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방인들이 성벽을 쌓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함을 뜻합니다. 동일하게 이방왕들이 시온을 섬긴다라는 것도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방인들이 자신들의 주어진 직무를 감당함을 보여줍니다. 마치 신약에서 성전으로 빗대어 표현되는 교회의 구성원들이 각자 위치에서 성전을 지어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뒤이어 십일 절에서도 놀라운 장면이 나옵니다. 시온의 성문이 항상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힘이 없는 나라로서 이방 적대국의 침입을 염려하며 성문을 닫고 살던 그 과거의 모습을 보면 놀랍기 그지없습니다. 그만큼 장차 시온성이 이게 어떻게, 어떻다는 것입니까? 안전하다라는 겁니다. 동시에 시온의 성문이 항상 열려 있다라는 것은 이제 이방 나라들이 계속해서 재물을 가져오기 때문이며 또 이방의 왕들이 포로로 이끌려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즉 이, 즉 이 사실은 시온을 섬기기 위하여서 이방 나라 백성들이 끊임없이 시온의 그 문을 통하여서 나아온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문이 열려 있는 겁니다. 반면에 십이 절에서 이 시온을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들의 운명은 어떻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파멸과 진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십이 절에 언급되는 백성들과 나라들이 단순히 시온을 섬기지 않았다는 이유로 파멸, 진멸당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들이 파멸, 진멸당하는 이유는 시온 가운데 있는 그 여호와의, 여호와를, 시온 가운데 계시한 여호와를 섬기지 않았기 때문인 겁니다. 이 십삼 절에 언급된 레바논의 영광, 바로 잣나무, 소나무, 황양목은 과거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시돈 사람들에게 받았던 성전 건축 재료를 뜻합니다. 연상시킵니다. 그래서 현 맥락에서 곧 이방 나라들이 시온을 섬기기 위해 나온다는 맥락에서 이 레바논의 성전 건축 재료들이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바논의 나무들도 시온을 섬기는 이방 나라로 보는 것이 적절하겠습니다. 이제 과거에 솔로몬의 성전을 지을 때도 아름답게 사용되었던 레바논의 나무들이 이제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시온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또 하나님의 발등상이라 할 수 있는 시온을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는 앞선 십이 장에서 언급된 파멸, 진멸당하는 자들과 대조되는 자들이 나옵니다. 시온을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히며 시온을 멸시하려던 모든 자가 시온의 발 앞에 엎드려, 엎드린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호와를 인정하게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놀라운 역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보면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앗수르의 제국 자손들이 주께로 돌아와서 주님을, 주님을 인정하며 주님께 경배드리는 장면과 비슷한 겁니다. 이렇게 십 절, 십 절부터 십사 절에서는 놀랍도록 영화로운 모습으로 변화될 시온에 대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화롭게 될 시온은 역시 계속해서 살펴본 대로 장래의 교회를 가리킨다 할 수 있을 겁니다. 과거의 시온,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나 또 여러모로 부족한 교회를 보나 영화로운 모습과는 거리가 먼 교, 어, 어, 교회가 이토록 영화로운 존재가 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거 없습니다. 여호와의 빛이, 여호와의 영광이 교회 가운데 계시되고 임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머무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빛, 이 영광을 보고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던 열방이 시온으로 나아오며 시온을 높이는 겁니다. 따라서 이 빛, 이 영광이 머무르는 교회에 대한 태도에 따라서 그 운명이 갈리는 겁니다. 그러니 물론 주권적으로 하나님께서 시온의, 시온을 영화롭게 하며 또 시온으로 나아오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테지만 우리 편에서는 많은 이들이 교회 안에 또 우리 안에 임재해 계시는 여호와의 빛을 볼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정체성을 밝히 빛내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십오 절도 앞선 십 절과 유사하게 이렇게 시작됩니다. 전에는 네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이렇게 시작됩니다. 시온 이스라엘 백성은 잘 아시는 대로 완악한 태도로 하나님께 끊임없이 불순종하였습니다. 자, 이에 이런 시온에게 하나님의 징벌이 임하여서 시온은 버림당하고 미움을 당하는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토록 버림당하고 미움을 당하는 시온을 영원한 아름다움과 기쁨이 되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시온에게 어떤 일들을 행하십니까? 십육 절을 보면 시온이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뭇 왕의 젖을 빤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젖은 여기서 보살핌과 어떤 공급 등의 의미를 지닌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시온은 젖을 통한 보살핌과 공급함을 누구를 통해서 받습니까? 이방 나라들과 이방 나라의 뭇 왕들입니다. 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를 통하여서 이제 미움받던 자신의 백성 시온을 보살피고 공급해 주심을 뜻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으로써 시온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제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십니까? 시온의 구원자이시며 시온의 구속자이시며 야곱의 전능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시온을 더 이상 이제 버림당하고 미움당한 자처럼 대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십칠 절에서도 시온을 향한 하나님의 이런 마음이 잘 드러납니다. 십칠 절에 나타나는 키워드는 대신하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온성을 건축하는 데 사용될 일반적, 일반적인 건축 재료인 놋과 철과 나무와 돌을 금과 은과 놋, 철이라는 최고의 건축 재료와 대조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최고의 건축 재료인 금, 은, 놋, 철을 철로 시온을 영화롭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장차 시온을 아주 영화롭고 존귀하게 변화시킬 것을 이 재료들을 통해서 뜻하는 겁니다. 자, 아울러 하나님께서는 시온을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기 위하여서 화평과 공의를 세우신다고 하십니다. 오십구 장을 보면 시온 이스라엘 백성은 화평과 공의가 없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치 어둠 가운데 거하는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버림당하고 미움당하는 자처럼 징벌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장차 시온 가운데서 화평과 공의를 세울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얼마나 이해할 수 없는 일, 일이며 놀라운 일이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시온의 역사를 보면 이런 일들은 가능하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관점으로 인간의 판단과 인간의 역사를 바라보면 이런 일들은 가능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장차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세우신 시온 교회를 바라보면 이렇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음을 우리는 분명히 목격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백성, 주의 교회를 최고로 보살펴 주시고 공급을 해주십니다. 가장 아름답고 존귀한 모습으로 세워주십니다. 세워주십니다. 주의 화평과 공의의 통치가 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의 이름을 일컫는 시온 교회에 얼마나 답이 안 나오는 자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 우리는 얼마나 많이 봅니까? 또 심지어는 우리들 자신들은 어떻습니까? 과연 이 놀라운 시온, 시온과 교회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이 어울린다 생각이 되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세상에 이런 통념을 뛰어넘는 이해할 수 없는 비전을 지니시고 이루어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시야가 저 멀리 영화롭게 될 자신의 백성을 향하여서 있습니다. 그 비전을 향하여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빚어가시고 변화시켜가시며 영화롭게 할 자신의 백성들을 바라보며 비록 지금 현실 가운데서 바라보는 주의 백성들의 모습이 참으로 부족하고 한심해 보이고 연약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백성들을 영원한 모습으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이 사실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장차 주의 백성, 주의 교회를 영화롭게 하신다는 그 사실들을 바라보며 우리 또한 그 사실들을 고정하며 살아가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십팔 절부터는 육십 장 일 절 삼 절에 기록된 내용이 비슷하게 다시 언급됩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살펴본 시온 백성의 영화로운 모습을 만들어내는 주체가 누구인지를 보여줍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의 내용을 보십시오. 앞선 내용들이 언급되었던 열방이, 이방 사람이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시온의 영화로운 모습에 기여하는 것처럼 보이는 열방과 이방 나라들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다시는, 다시는, 다시는 이렇게 세 번 반복되며 여호와의 주권적 은혜, 일방적 은혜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와 달이 시온에게 빛을 비추지 못하고 오직 여호와가 시온에서 영원한 빛이 되며 내 영광이 된다는 사실, 또 다시는 해가 지지 아니하며 달이 물러가지 않는 그 이유인 여호와가 영원한 빛이 되고 슬픔의 날이 끝난다라는 점은, 또 시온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한다라는 점은 우리 하나님만이 진정으로 시온을, 교회를 영화롭게 하는 분임을 알려주는 겁니다. 마지막 이십이 절을 통해서도 진정으로 시온을 영화롭게 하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임을 알려줍니다. 마지막 이십이 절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너를 통하여서 많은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 당대 이 약속은 참으로 터무니없, 터무니없고 말도 안 돼 보이는 약속입니다. 어떻게 이런 약속이 가능케라 하겠습니까?
하지만 이 약속 말씀이 시온이 바라보는 이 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어짐을 우리는 분명히 목격을 하고 살아갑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주권적으로 자신의 백성을, 백성을 영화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확신을 주는지, 분인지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영화롭게 하시는, 영화롭게 하시는 분으로서 반드시 주권 가운데 반드시 영화로운 모습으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근데 이러, 이렇게 이루어 가시는 과정 가운데에서 그 어떤 실패도 있지 아니할 것임을 알려줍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도록 부름받은 교회는 분명 약하고 한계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교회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성도들을 영화롭게 세워가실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이제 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바라보면서 우리 또한 우리 자신들의 나약함과 연약함과 지극히 조그마해 보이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실망하거나 낙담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님에게 주신 약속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반드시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영화롭게 되며 존귀하게 될 것이라는 그 사실들을 바라보며 복되게 살아가는 인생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인간의 눈으로는 말도 안 돼 보이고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루어가시고 분명히 성취하심을 성경을 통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 간절히 원하고 바라옵기는 지극히 작은 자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 말씀이 시온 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어졌던 그 사실들을 우리 자신들 또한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비록 심히도 부족하고 연약함, 연약, 연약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심히도 부족하고 연약한 자의 장래의 모습, 바로 영화로운 모습에 주목을 하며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장래 영화롭게 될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이 땅의 실망스러운 점들, 이 땅의 어려운 점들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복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금요일, 이제 내일부터 주일까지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이 여름 성경학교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강력하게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우리 아이, 아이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반드시 알아야 할 최고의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풍성해질 수 있도록 은혜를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인하여서 우리 어린 영혼들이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다운 평강과 자유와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은혜 있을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